폼폼이네도 하루가 다 갔고, 어, 벌레약도 뿌리고, 내가 밖에서 일을 하니까 애기들이 여기서 보고 있어요. 밖에서 일을 하니까 이렇게 보고 있어. 애들이 너무 웃겨. 애기 두 마리는 저기서 자고 있고요. 애기 두 마리는 지금 여기 다니시는 분이 입양 신청을 했는데 두 마리를 같이 데려가겠다고 하는데 문제는 쟤네들이 좀 클까봐 그게 좀 그렇고요. 저 녀석이 지금 현재 한별이 자리를 뺏었죠? 한별이가 앞으로 가고 지용이가 한별이 자리를 비켜줬습니다. 내가 지금 얘기하니까 요, 요 이리로 나왔어요. 요 요주의 인물 두 마리. 너 끝내는 한별이 자리 뺏었지, 요놈아? 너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지? 네가 한별이 형아 자리 뺏으니까 지용이 형아가 어, 자리를 비켜줬잖아. 뭐? 웃긴 놈이야 이거. 이 대장 기질 있어가지고요. 얘는 아주 그냥 요주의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러니까 버릇이 조금 더 들여야 될 것 같고, 우리 봉숭이가 제 녀석이 좀 밥을 많이 안 먹는데 난 내가 생각하기에 제가 털을 밀어넣은 흔적이 있어요. 이렇게 수염 있는 데나 이렇게 보면은 털이 이렇게 복실했을 것 같은데 어떤 보호단체에서 얘를 구조했다 잃어버린 아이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, 어떤 키우던 아이는 얘 요 녀석 둘이는 주인이 키우다가 버린 아이인 것 같고, 쟤는 키우다 버린 아이는 아닌데 약간 구조되었던 어떤 흔적은 조금 있습니다. 참 잘 보시고 혹시 구조단체에 구조했다가 잃어버리신 분은 연락을 주시면 어, 되겠습니다. 근데 어쨌든 그런 흔적이 조금 보여요. 애기가 굉장히 소심하고, 그리고 밥을 잘 안 먹습니다. 혼자 유일하게. 내가 어떻게든 밥 잘 먹게 만들어 놓을 것이고. 니는 뭐가 징징이야? 계속 징징이야. 마, 마, 마. 제일 말 많아요, 이 녀석이. 제일 말이 많고, 제일 싸움 잘 걸고, 둘이 싸웁니다. 둘이 싸우면 지용이는 말리고 있고, 아유 그냥 그 광경을 한번 찍으려고 하면 딱 멈춰서 제가 못 찍었는데 언젠간 찍힐 수 있을 거라. 시끄러. 뭐 말이 많아? 왜? 무슨 말 대답을 하는 거야? 아무튼 내가 밖에서 일을 하니까 애들이 이렇게 다 나와서 보고 있어요. 무슨 연예인도 아닌데. 어디 갔냐? 어, 이제 저기 자리에, 자기 자리에 갔네요. 저기 자기 자리고, 여기 애기들이 한별이는 저기 있고, 내일 좀 더 청소를 해야 되겠습니다. 아무튼 잘 자. 음, 난 밖에서 좀 청소 좀 할게.